오늘은 특별히 월삭이라고 해서 그 달의 첫째 날이에요. 달의 첫째 날. 근데 이제 우리가 오늘은 8월의 첫째 날이 아니잖아요. 이 달은 이제 성경에서 말하는 달의 첫째 날이에요. 그래서 성경에서 예수님 시대부터 그 지켰던 그 달이 있어요. 그 성경에서 말하는 달이 있고 그게 지금 그 유대 사회에서도 계속 이어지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거는 이제 태양력이라 그래가지고 이게 좀 이제 달라졌는데 그 달에 맞춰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그걸 보면서 또 이 달에 관련된 이제 말씀들을 나누고 이렇게 또 새로운 이제 시작을 하는 겁니다. 새로운 시작에 딱 오신 거예요. <laughs> 첫날 월삭. 성경에서 월삭을 주님께 거룩히 지키라 그랬기 때문에 월삭이 중요한 날인데 중요한 날 오셨다. <laughs> 새로운 성서력으로 보면 첫째 달이 출애굽하는 달이 첫째 달이에요. 그 출애굽한 그걸 이제 아빕월 니산이라 이렇게 하는데 첫째 달에서 지금 다섯째 달이에요. 다섯째 달 첫날. 다섯째 달은 아브월이라고 합니다. 아브월. 자, 따라합니다. 아브월. 네, 아브월은 뭡니까? 아버지라는 의미가 있어요. 아부. 그래서 이번 달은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 달이다. 네, 그래서 우리 아버지가 와셔서 <laughs> 너무나 감사한데 나는 아직 아버지가 아니라서. 그래서 우리 아버지가 오셨는데 잘 오셨다. <laughs> 그래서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 달인데 어떤 마음이냐? 자녀가 심판받는 거를 보는 아비의 마음이다. 아픈 마음이죠. <laughs> 그래서 심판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대한 그 아비의 마음이 오늘 아브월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답답한 아버지의 마음인 거죠. 답답한 아버지의 마음. 우리가 화요일날 열방 기도하고 있는데 나라의 상황들 막 우리가 인터넷이나 이런 거 자료를 보면서 기도하면서 하면 막 답답한 부분이 있어요. 막 아까 인도도 얘기했지만 여러 가지 막 아프가니스탄이라든지 막 어려운 나라들 보면 막 답답하거든요. 우리도 답답한데 주님 얼마나 답답하실까, 그렇죠? 그 이 땅의 어려움 가운데 죄악 가운데 심판이 임하고 저주가 임한 그 상황들을 볼 때 하나님이 안타까워하시는 그 아버지의 마음이 오늘 이 달에 부어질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이번 달에는 무슨 일이 있었냐? 성경에 나오는 예루살렘 성전이 있잖아요. 예루살렘 성이 두 번이나 멸망한 그날이 바로 이번 달이에요. 그래서 티샤 바브라고 해서 성전 파괴일이 이번 달 9일이에요. 9일. 그래서 첫째 솔로몬 성전도 이번 달에 무너졌고, 그리고 두 번째 헤롯 성전도 이번 달에 무너졌다. 그리고 그 이후에 유대인들의 역사 안에서 영국과 스페인에서 엄청난 박해 속에 추방을 당했을 때가 이 티샤 바브라고 하는 아브월 9일이에요. 아브월 9일. 그래서 그것들을 보는 아버지의 마음이 어땠을까? 아버지의 마음이, 그 심판자의 마음이 더 이제 답답한 거죠. 당하는 우리 뭐 애들이 만약에 혼난다고 하면은, 우리 허집사님한테 애들이 혼나면은 애들은 아 내가 잘못해서 혼나나 보다. 간단한데 허집사님의 마음은 혼내면서도 이게 마음이 불편한 거예요. 안 혼낼 수도 없고 혼내야 되는데 얘네들이 또 혼나는 걸 보면 또 마음이 아프고 두 가지의 이중적인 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는 이제 답답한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바로 이달에 있었던 이야기다. 네. 할렐루야. 이번 달에 또 무슨 일이 있었냐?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그들이 와서 불평불만했던 때가 또 있대요. 가나안 땅을 보고 왔는데 거기에 엄청나게 장대한 그 무서운 민족들이 있고 막 너무나 땅은 좋은데 그들을 우리가 이길 수 없다고 하면서 불평불만하면서 하나님한테 우리 왜 데리고 왔어요? 하면서 울고불고 난리쳤던 때가 바로 이번 달이다. 이번 달. 그러니까 이게 안 좋은 게 많아. 또 한 가지 뭐예요? 예레미야 보면은 예레미야는 무슨 사역을 했냐면 남유다가 망합니다. 이걸 선포한 거예요. 이제 좀 있으면 남유다가 망합니다. 우상숭배로 해서 망할 겁니다. 바벨론 제국한테 항복하면은 다 죽지 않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처음부터 예레미야는 계속 예언할 때. 근데 또 지금은 어때요? 바벨론한테 항복하라 그러면서 멍에라는 게 있잖아요. 나무 멍에. 이 멍에 뭔지 아시죠? 소가 이렇게 하는 거. 멍에를 목에 메고 다니면서 계속 예언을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지금 망합니다. 이 바벨론의 멍에를 매야 됩니다. 얘기하면서 계속 예언하니까 사람들이 다 무시하고 미워하고 뭐 하는데 지금 이 상황에 무슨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하나님의 예언자라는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우리는 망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딱 예언하는 거예요. 예레미야가 얘기한 거에 완전 반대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사람의 이름이 뭐냐면 앗술의 아들 하나냐죠. 앗술의 아들 하나냐. 하나냐가 뭐냐면 하나냐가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신다 이런 이름이에요. 이 지금 거짓 선지자 이름이 하나냐인데 하나님은 은총을 베푸신다. 근데 지금 예레미야는 심판을 선언하고 있고 하나냐는 하나님이 은총을 베푸셔서 우리 안 망할 거야 이렇게 예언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의 아빠 이름은 앗술의 앗술. 앗술은 도움을 주시는 도움이라는 뜻이에요. 도움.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이번에도 도와줄 거야. 우리는 망하지 않을 거야 이렇게 예언하는 이게 지금 딱 부딪힌 거예요. 왜냐하면 앗수르 제국이 쳐들어왔거든요. 얼마 전에. 근데 앗수르 제국은 유다가 이겼어요. 그 히스기야 때 앗수르 막 물리쳤단 말이에요. 근데 바벨론이 딱 쳐들어왔는데 바벨론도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선언하는 거죠. 이 사람은. 근데 하나님은 이번에는 망하는 거를 예레미야를 통해서 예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거짓 선지자가 예레미야랑 딱 부딪힐 때가 지금 이때. 지금 이번 달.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데 사람들이 다 이 두 명을 보고 있었어. 사람들이 모든 백성이 이 두 명을 보고 있었는데 이 하나냐가 어떻게 해요? 이 예레미야 목에 있는 나무 멍에를 탁 빼가지고 나무 멍에를 팍 부러뜨리는 거예요. <laughs> 예레미야가 이 목에 메고서 우리 바벨론 멍에를 매야 됩니다. 나라 망합니다. 계속 예언하니까 이 거짓 선지자가 와가지고 그걸 뺏어가지고 팍 부러뜨리더니 이렇게 바벨론은 망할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바벨론은 망할 거라고 거짓 예언자가 딱 하니까 이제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와, 막 환호를 했겠죠. 아, 그래, 우리 이긴다. <laughs> 이렇게. 지금 예레미야 매국노야. 나라 망한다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당황했던 것 같아. 근데 이제 가가지고 주님께 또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니네가 나무 멍에를 부러뜨렸어. 쇠멍에로 내가 바꿔주겠다. 하나님 딱 예언을. 그러면서 이 예레미야가 나중에 하나님한테 가가지고 너가 잘못된 예언을 해서 사람들을 미혹했기 때문에 너는 이제 곧 죽을 거다. 이번 연도 안에 죽을 거다. 이렇게 예언을 하고 가요. 그러니까 2달 후에 죽어요. 이 하나냐라는 거짓 예언자가. 2달 후가 초막절인데 그때 이제 죽는 거예요. 이것이 이번 달에 있었던 내용이에요. 거기 딱 써 있어. 다섯째 달에 딱 있었다. 그러니까 이제 이때 뭘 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미혹을 당하지 않게 준비해야 돼요. 우리가 주님 앞에 올바로 가고 주님 앞에 충성하는 것을 방해하는 반대에서 확 외치는 소리가 있다면 거기에 우리가 분별해서 깨어나야 된다. 이 에스겔에 보면 에스겔 가겠습니다. 에스겔 20장. 에스겔 20장. 달 10일인데 장로들이 온 거예요. 누구한테 왔어요? 에스겔한테 와서 딱 물어보는 거예요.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됩니까? 또 주님께 기도 좀 해서 좀 알려주세요. 이렇게 온 거예요. 에스겔이 선지자니까. 에스겔이 뭐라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데 하나님이 막 쏟아내는 거예요. 너희들의 잘못한 배신했던 역사를 막 쏟아내는 거예요. 여기서 이 다섯째 달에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반역한 내용들을 막 쏟아내요. 니네가 이집트에 있을 때, 이집트 안에 있을 때부터 우상숭배를 했다. 내가 우상숭배 하지 말라고, 내가 너희들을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낼 거라고 그렇게 약속해줬지만 니네가 계속 우상숭배해서 그렇게 배신하고, 내가 그래서 너희들을 빼내서 광야 땅으로 데리고 와서 내가 율법을 주고 말씀을 줬는데도 그것도 무시하고 내 말을 다 거역하고, 내가 너희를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해서 그곳에서도 내가 너희들에게 또 인자를 베풀고 이렇게 용서하고 용서하고 말씀을 주고 말씀대로 살라고 했는데 너희가 가나안 땅에서도 나를 무시하고 내 법도를 지키지 않고 안식일을 더럽히고 내가 너희를 멸망시키려고 했지만 내가 참고 참고 또 참으면서 그렇게 해서 너희들을 이렇게 했지만 너희들이 계속 나를 버렸다. 이 얘기를 하나님이 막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에스겔한테 와서 우리 뭐 하나님 말씀 뭡니까? 물어보러 오니까 하나님의 그 완전히 그 마음에 이제 하나님의 그 마음들이 쏟아질 때가 이 다섯째 달이다. 너희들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답답한 달이에요. <laughs> 날이 얼마나 더운지. <laughs> 그러나 주님은 소망으로 바꾸시는 거예요. 스가랴 가겠습니다. 스가랴. 네, 그래서 주님은 소망으로 바꾸는 거예요. 여기 나오는 다섯째 달의 금식일을 주님이 뭘로 바꾼다? 기쁘고 즐겁고 유쾌한 절기로 바꾸겠다. 주님이 바꾸신다는 거, 금식을. 그래서 우리가 아까 그 찬양한 거예요. 내 슬픔 변해. 주님이 기쁨으로 바꾸신다. 다섯째 달의 금식은 성전이 무너졌을 때 그 금식하는 거예요. 계속 유대인들이 우리 성전 무너진 날 금식하자 이렇게 계속 하는데 주님이 이 슬픈 절기를 기쁨의 절기로 바꾸시겠다는 거예요. 그게 이렇게 선포하시고 아버지께서 어떻게 하신 거예요? 그 이후에 예수님으로 딱 오신 거예요. 그래서 모든 죄악을 짊어지시고 자기의 성전을 깨트리시고 자기 몸을 찢으시면서 모든 죄악을 소멸하시고 기쁨으로 부활하심으로 그 슬픔과 고통을 바꿔버리신 거예요. 예수님이 직접 오셔서 성전을 네가 허물라 이렇게 하잖아요. 너희가 성전을 허물어라. 내가 3일 만에 세우리라. 그 성전은 예수님의 몸이었던 거예요. 그 몸을 깨트리시고 결국 부활하심으로 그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셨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의 피를 우리가 발라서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시게 된 거예요. 완전한 의를 우리에게 입혀주셔서 기쁨으로 바꿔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엄청난 승리와 기쁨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안겨주셨다. 그래서 이번 달에는 그런 아버지의 마음도 있지만 주님이 바꾸신 기쁨을 또 선포하는 달이라는 거예요. 성전이 무너지지 않았으면 어때요? 안 되는 거예요. 성전이 무너져야만 예수님이 오셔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거예요. 인간이 만든 그 솔로몬 성전, 헤롯 성전이 무너지지 않고서는 예수님이 오셔서 주님의 사역을 완성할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지 않고서는 부활할 수 없었다는 거예요. 성전이 무너지는 것도 그것도 은혜라는 거예요. 무너졌기 때문에 승리가 선포됐다. 그래서 이번 달에 주님께서 그렇게 우리 심령을 회복시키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이번 다섯 번째 달은 이 지파들이 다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어요. 그 진영에 따라서. 그래서 이번에 다섯 번째 지파이기 때문에 시므온 지파가 이번 달의 지파예요. 자, 따라합니다. 시므온. 시므온도 보면은 시므온이 참 극적으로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시므온의 이 삶이, 그 시므온이 이제 그 야곱의 아들이잖아요. 이 시므온의 삶이 아주 극적으로 바뀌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야곱의 첫째 그 아내 레아가 아들을 낳았는데 하나님이 내가 하소연하는 걸 들으셨다. 하나님이 내 하소연을 들으셨다 하면서 시므온 들음 이라는 이름을 준 거예요. 들으시는 하나님이라는 얘기죠. 시므온. 그래서 이 시므온은 어떤 거예요? 하나님이 내 부르짖음을 들어서 나오는 응답이라는 거예요. 너무나 이름이 좋잖아요. 하나님이 내가 부르짖는 걸 들어서 내 응답을 주셨다. 근데 이 시므온은 어떤 삶을 살았냐? 시므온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삶을 산 게 아니야. 하나님은 음성을 들어서 시므온이라는 열매를 주셨는데 시므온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고 누구의 음성을 들었다? 마귀의 음성을 들었다.
<laughs> 마귀의 음성을 들었어요. 그래서 이 시므온이 나중에 무슨 일을 하냐면 그 세겜성에 그 여동생이 이제 그 강간을 당하는 사건이 나타났을 때 거짓말을 해서 세겜 사람의 모든 남자들을 죽이는 일을 이 시므온이 하는 거예요. 시므온. 할례를 받으면 우리가 너희들과 가문과 결혼하겠다 이렇게 한 다음에 거짓말한 거죠. 그래서 그들이 다 할례를 받았어요. 할례 받고 3일째가 제일 힘들 때 시므온이랑 레위가 가가지고 그들의 남자, 세겜성에 있는 남자들을 다 죽인 거야. 얼마나 많았겠어요. 그래서 남자들이 다 죽인 사람이 시므온이야. <laughs> 그러니까 보통 둘이서 했을 때 한 명은 좀 더 강한 주도자가 있잖아요. 시므온 레위가 둘이 했는데 시므온이 둘째야. 그 둘째가 더 나이가 많으니까 얘가 주동자야. <laughs> 둘이 했지만 이 시므온이 주도자였다. 그러니까 시므온이 얼마나 폭력적인 사람이었나. 그러니까 사탄의 충동에 자꾸 넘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나중에 요셉이 이제 막 꿈꿨다고 하면서 막 이렇게 하잖아요. 요셉을 얄미워할 때 막 형들이 막 왕따 시키잖아요. 그때 가장 주도했던 인물이 바로 시므온이다. 요셉을 왕따 시킬 때 주도했던 인물이 시므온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요셉이 형제들 중에 한 명을 가두라 하거든요. 그때 딱 시므온을 지목해서 <laughs> 시므온을 가두라 그래요. <laughs> 시므온이 제일 요셉한테, 그러니까 세겜성 사람을 칼로 죽일 정도니까 그 열받는 동생한테 얼마나 함부로 했겠냐. 그러니까 요셉이 제일 열받아. 시므온 쳐다보니까 시므온을 가둬버렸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형들 중에 제일 악랄했던 형이 바로 시므온이다. 그래서 이후에 신명기에서 모세가 축복을 할 때는, 야곱의 축복을 할 때는 이 시므온에 대해서 네가 세겜성 사람들을 죽였다 그러면서 안 좋게 얘기를 해. 근데 신명기에서 모세가 축복할 때는 이 시므온 지파가 아예 없어. <laughs> 시므온 지파가 아예 축복의 명단 자체 없어요. 그러니까 시므온이 얼마나 지금 개판으로 흘러갑니까? 근데 이제 이 광야를 살아가는데 이 시므온 지파가 또 엉망으로 살아. 그래가지고 그 모압 여인과 음행할 때도 그 비느하스가 죽인 사람이 있잖아요. 비느하스가 계속 염병이 흘러갈 때 음행하는 애들이 탁 들어가니까 비느하스가 가가지고 창으로 음행하는 자들을 죽였는데 그 죽은 애가 또 시므온 애야. <laughs> 시므온. 그러니까 시므온 지파가 광야 생활을 딱 통과한 다음에 가장 인원이 많이 줄었어요. 처음에 민수기 처음에는 5만 9천 명이야. 근데 민수기 맨 뒤에 광야 후에 인원을 재보니까 2만 2천 명이야. 그러니까 3만 7천 명이 줄은 거예요. 광야 생활을 통해서 3만 7천 명이 제일 많이 줄은 거야. 그러니까 축복의 명단에도 없고 광야를 통해서 제일 엉망으로 살았던 지파가 바로 시므온 지파다. 시므온 지파. 레위 지파도 살인자의 그 레위였잖아요. 근데 레위 안에서 누가 나타났어요? 모세와 아론이 나타났잖아. 그러면서 모세와 아론이 나타나면서 그걸 통해서 레위 지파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지파가 되면서 레위 지파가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근데 시므온 지파는 아직 안 바뀌었어. 근데 이 시므온 지파가 바뀔 때가 나옵니다. 사사기로 가볼게요. 이 사건 이후에 이제 달라지는 거예요. 이 사건. 이 사건이 뭐냐? 유다 지파가 이제 하나님, 이제 이스라엘이 이제 여호수아가 죽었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 남은 이 땅을 또 정복하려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유다 지파가 가라 딱 얘기했다. 하나님이 유다 지파가 올라가라. 그러니까 유다 지파가 혼자 가게 그랬는지 시므온 지파한테 같이 갈래? 이렇게 한 거예요. <laughs> 유다 지파가 시므온 지파한테 같이 가자 하는데 시므온 지파가 아, 가기 싫어. 니 혼자 가 할 수도 있는데 같이 가자. 그래서 유다 지파랑 같이 전쟁을 들어갔어요. 그래서 스밧에 사는 가나안 족속을 쳐들어서 무찔러서 그 장소 이름이 호르마다. 호르마. 호르마가 전멸시키다, 멸망시키다. 그러니까 가나안 민족을 전멸시키고 멸망시키는 전쟁을 누구와 함께 했다? 유다 지파와 함께 한 거예요. 이 시므온 지파가. 여기서 바뀌는 거예요. 여기서. 창세기 등장해서 막 계속 안 좋은 이런 삶을 살다가 이 지파까지도 안 좋았는데 이 사사기 입구에서 유다 지파와 함께 전쟁에 참여해서 적을 전멸시키는 역사에 참여하고서 딱 바뀌는 거예요. 시므온이. 그래서 이걸 두 가지를 볼 수 있어요. 한 가지는 유다 지파와 함께 전쟁을 했잖아. 그래서 이 유다 지파가 결국 지금의 유대인이에요. 이스라엘 회복된 이스라엘. 그래서 이스라엘과 함께 서야 된다. 우리 교회가 지금 이스라엘 그 회복의 그 사역에서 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이스라엘과 함께 마지막 영적 전쟁에 서야 되겠다. 그것을 우리가 연결할 수가 있는. 마지막 때에 다 막 이슬람과 모든 세상 사람들이 다 유대인들을 욕해. 그때도 이스라엘과 함께 서서 마지막 영적 전쟁에 참여하는 것이 이 시므온 지파가 회복되는 것처럼 우리가 마지막 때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저도 우리 영세교회도 김충일 목사님이 이스라엘이 열리시면서 이스라엘 설교하시면서 나 교회가 막 회복되고, 우리도 저도 막 이스라엘에 대해서 막 열리면서 막 하니까 또 우리 영이 막 회복되고, 우리네 자매도 다 이스라엘 사명 가지고 <laughs> 하니까 회복되는 거 아니에요. 마지막 때는 이스라엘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그 함께 편에 서야 된다. 그리고 또 뭘 말합니까? 호르마 전멸해야 되는데 뭐가 전멸돼야 됩니까? 원수가 싹 전멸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안에 원수가 다 제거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허집사님도 뭐 훈련하고 있겠다고 하는데 훈련하는 거 왜 하는 거예요? 내가 싹 죽기 위해서 하는 거죠. 내가 다 죽으면 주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시므온 이렇게 싹 죽으니까 유다와 함께 서니까 시므온이 신약에 오면서 싹 바뀌는 거예요. 신약 한번 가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장. 시므온이 출발은 이렇게 안 좋았는데 그 사사기 그 통과를 한 다음에 이 신약에 오면서 어떻게 바뀌는 거예요? 엄청난 사람으로 바뀌어 있어요. 시므온이라는 이름이 딱 여기 나옵니다. 이 시므온이 예수님의 초림을 준비하면서 기도했던 인물이에요. 초림을 준비하면서 예수님 하나님이 뭐라 그랬어요? 시므온한테 네가 메시아를 만날 것이다. 메시아 만나기 전에는 너 안 죽어. 이렇게 얘기했어요. 우리가 지금 예수님 재림하기 전까지 안 죽을 거라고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데 <laughs> 시므온은 똑같아. 예수님 초림했을 때 네가 그 메시아를 보기 전까지 안 죽을 거다. 그 얘기를 성령님께 들은 거예요. 그리고 성령님이 인도를 해. 야, 지금 성전으로 가.
그러니까 시므온이 지금 뭐예요? 원래 시므온 이름이 드름이라는 이름이었잖아. 근데 처음 야곱의 아들로 나왔을 때는 하나님께 이야기를 듣지 않고 사탄에게 이야기를 들어가지고 막 죽이고 막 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완전히 바뀌었어. 누가복음에서. 성령님의 인도를 받는 거예요. 성령님의 음성을 들어. 야, 너 지금 교회로 가. 야, 너 거기 가서 있으면은 만날 거야. 근데 마침 요셉과 마리아가 아기 예수님을 데리고 딱 왔을 때 딱 만난 거야. 그러면서 내가 만났구나. 우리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를 내가 만났다면서 메시아를 안어. <laughs> 그러니까 이 예수님을 가족이 아닌 첫 번째로 아는 사람이 이 시몬이야. <laughs> 예수님을 지금 안고서 막 찬양을 예언하면서 이 예수님은 이방 사람들에게는 계시하시는 빛이다. 이방의 빛인 거예요. 빛으로 우리를 인도하시, 어둠에서 죄악에서 사망에서 빛으로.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영광이 된 거예요. 예수님이 이스라엘을 통해서 나오셨기 때문에. 아, 이스라엘의 이런 놀라운 영광의 메시아가 이스라엘을 통해서 왔구나. 이스라엘에겐 영광이요, 이방에게는 계시하는 빛이다. 이렇게 예언을 쏟아낸 인물이 바로 시므온이다. 시므온. 그러니까 이 시므온이 어떻게 했다는 얘기예요? 그 어둠 가운데 그 죽음의 사탄의 음성을 들었던 사람이 유다 지파와 함께 정복전쟁에 참여하면서 그 어둠을 다 쏟아내고 다 제거하고 승리자가 되면서 시므온이 바뀌면서 구약에서 신약으로 오면서 음성을 듣는 인물이 된 거예요. 성령의 음성을 듣고 메시아를 탁 만나서 안고 예언하는 인물이 됐다. 그래서 우리도 어떻게 됩니까? 이 마지막 때 이스라엘과 함께 서서 영적 전쟁에 참여해서 내가 죽을 뿐만 아니라 이 열방의 모든 어둠을 몰아내는 거예요. 영적 참여하고 예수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거에 같이 가는 거예요. 그것을 예수님 오실 길 예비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므온이 그걸 놓고 기도하면서 기다렸을 거 아니에요. 우리도 똑같이 예수님 오실 길을 예비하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우리가 승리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이 달에도 이 히브리 알파벳이 하나씩 다 정해져 있어요. 그 12달마다 히브리 알파벳이 정해져 있는데 이번 달의 알파벳은 테트라는 알파벳, 테트. 자, 따라합니다. 테트. 네. 테트는 이제 이렇게 생겼어요. <laughs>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이제 숫자 값이 9고 여성의 어떤 자궁 모양과 비슷하다. 그래서 임신이 9개월 이제 임신하고 하잖아요. 그래서 임신과 연결되는 알파벳이고 이제 그래서 이 테트라는 이 단어가 언제 쓰이냐? 토브라는 단어에 쓰여요. 토브. 토브는 뭐예요? 선하다. 하나님은 선하시다. 좋은 분이시다 할 때 토브거든요. 토. 그게 테트에서 시작하는 토브. 그래서 따라합니다. 토브.
선하시다, 좋으시다. 그리고 이 또 테트가 어디에 쓰인다? 에메트에서 써요. 에메트. 자, 따라합니다. 에메트. 에메트는 테트로 끝나는 건데 이것은 진리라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이 테트라는 단어가 어디에 쓰인다? 선하시다, 진리 이렇게 쓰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선하시다라는 것이 이 세상의 진리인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서 막 거짓으로 막 욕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없어. 하나님은 악해. 막 하나님은 내 인생을 도와주지 않는 멀리 떨어진 분이야. 그렇게 하는데 그게 아니다. 진리다. 하나님은 선하시다라는 게 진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시므온도 주님의 역사에서 보니까 결국 회복시켰잖아. 이스라엘도 다 뿔뿔이 흩어졌지만 마지막 때 회복이 되셨다. 예수님도 결국 죽으셨지만 부활하셨다. 하나님은 결국에 선하게 만드시는 분이다. 욥기가 그렇게 엄청난 고난을 받고 막 몸을 긁으면서 그렇게 고난 가운데 있었지만 결국 욥이 고난을 이기고 갑절의 축복을 받았던 것처럼 하나님은 결국 선하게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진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잊으면 안 돼. 그래서 우리가 삶을 살면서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고 뭐 재정적인 어려움, 또 관계적인 어려움, 또 여러 가지 답답한 일이 있을 수 있겠지만 그때 뭘 붙들어야 된다? 진리, 이 선하심을 붙들어야 된다. 하나님은 선하시다. 따라합니다. 하나님은 선하시다. 그거를 붙들고 끝까지 또 이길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주님은 결국 선하게 하시는 분이 바로 주님이시다. 그래서 그 다섯째 달에 슬픈 절기, 막 성전이 다 무너지고 고통이 있는 절기도 결국에 기쁨으로 바꾸신다는 거예요. 바로 주님이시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뭐라 그런 거예요? 너희가 구하라. 그러면서 너희가 인간의 아비들, 그 인간의 아비들 중에도 잘못된 아비들이 있잖아요. 그래도 그 잘못된 아비들도 자식한테 좋은 거 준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아버지가 가장 좋은 거 주지 않겠냐 하면서 뭐라고 얘기했어요? 성령을 주시지 않겠냐 했단 말이에요. 성령. 성령 이름 뭘까? 시므온 이름이 들음이잖아요. 성령님은 결국 우리가 주님께 들을 수 있는 통로가 되어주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을 따라갈 수 있게끔 성령을 주셔서 우리와 하나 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가장 좋은 성령님을 주시지 않겠느냐. 그래서 이번 달에 또 성령에 충만하게 임하셔서 주님의 인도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든이도 성령 충만! <laughs> 이설이도 성령 충만! 이엔이도 성령 충만! 성령님의 충만함을 받으면 주님의 인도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떤 어려움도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선하게 주님이 우리를 다 바꿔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 새로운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아버지의 마음을 기억하고 우리가 이 성전이 무너졌던 것을 기억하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하고 그래서 내가 주님 앞에 엎드려 회개하고 그랬을 때 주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마음을 기억하고 회복케 하시는 은혜를 기억하실 줄로 믿습니다. 함께.